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K five 이 점 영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기아 K five 이 점 영 프레스티지고요. 이천십이 년시 이천십일 년 십일월입니다. 휘발유 오토, 네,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키로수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이고요. 자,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았습니다. 휠 상태 깨끗하고요. 자, 엔진룸. 자, 센터 fascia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내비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나와 있습니다. 자, 키로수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방향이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프리미엄급 바닥 코일 매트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중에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핸들, 자, 이렇게 내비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나와 있습니다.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자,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자, 트렁크 이렇게 넓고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K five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말씀드렸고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실매물 판매와 성리로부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는 모토 아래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싸게사기 닷컴 들어가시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전액할부 차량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하고요. 자, 삼백육십오 연중 무휴에 있습니다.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성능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 나와 있고요. 키로수 십칠만 오천구백팔십칠 킬로미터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수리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K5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말씀드렸고요. 자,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을 하시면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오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 주시면, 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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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자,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케이 파이브 이삼오삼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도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시면 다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포함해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다 근무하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케이 파이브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